자, 저리가, 저리가. 어, 저이씨. 너이씨. 방해하지 마. 그렇지. 한방 컷. 진짜 제가 제일 싫어. 난 진짜. 제가 눈덩이 던지거든요? 그거 한 방 맞으면 넉백, 넉백을 가면서 내가 저기 여기서 떨어짐. 어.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바로 앞이죠. 아, 근데 오늘 제가 저기 있는 그 돌 보스 있잖아요. 저번에 갔던 걔 보스. 제가 걔도 한번 잡을까 생각 중에, 생각을 좀 했었었는데 오늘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최대한 되는 데까지 가볼겠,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고기 좀 먹어주고. 다 왔어, 다 왔어. 가보자. 할 수 있다. 가보자, 가보자. 나 토끼 없어가지고 못 올라간다. 오케이, 그래도 신성의 망토가 있으니까 편하게 올라갈 수 있어. 가자. Come on, 저기 있죠? 가보자구, 가보자구, 가보자구. 나는 오늘도 할 수 있어. 자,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보스. 자, 계단을 좀 올랐는데 이게 아, 이게 또, 또 죽으면 또 안 되거든요. 아, 저 그, 그, 거, 그, 뭐야, 저, 이씨, 이씨, 너가 날 죽였지. 너, 이씨, 저리 가, 저리 가. 무슨 영상 좀 업로드 해주세요. 아, 네, 업로드 있, 있습니다. 예. 저 지금 천국모드 하고 있어가지고, 예, 올라와 있을걸, 영상? 음. 제가 모드 체험기를 찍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지금 일단 천국모드 하고 있고, 다른 모드들도 지금 다 하, 할 예정이니까 좀 많이 기다려 주십시오. 예. 천국모드 끝나면은 다른 모드들도 좀 열심히 찍을 예상, 예정이기 때문에. 잠시만, 이거 안 설치돼. 설치, 설치가 안 돼. 어, 됐고. 가보자고. 야, 야, 이거 안, 안, 안 깔아져. 야, 방패 저리 가, 씨. 방패가 날 방해해. 구름 녀석들이 날 방해하고 있었구나. 가보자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과연 보스 녀석은 얼마나 강력할 것인가. 그리고 그 보스의 아이템은 얼마나 또 굉장할 것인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십시오. 다 왔다, 다 왔다. 후! 난 솔직히 이거 올라갈 때가 난 제일 긴장되긴 해. 이게 떨어지면은 다시 오는데 한 십 분 걸리거든? 어, 지금 방금 한번 갔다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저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올라가는 게 보스 잡는 거보다 솔직히 더 중요해. 거의 이거 그 정도임. 가자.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구름 녀석 오지 마라, 진짜. 구름 녀석 오지 마라, 진짜로. 야, 쟤 없애야 돼. 저 해충 녀석. 저리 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쟤 잡아야 돼. 이, 짜, 짜, 어, 사라졌다. 오케이. 오지 말라. 영원히 오지 마. 영원히 오면 안 돼. 알겠지? 구름 녀석. 가보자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야, 씨, 나 지금 손에 땀나, 지금. 야, 씨, 야, 씨, 야, 씨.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그렇지. 어, 나 지금 손에 땀나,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났어. 나 지금 그 정도로. 쟤, 쟤 왜 자꾸 왔다 갔다 하냐? 쟤 나 골리는 거지, 솔직히 말해. 너 나 골리지? 이 녀석. 그만해. 아, 무서워, 진짜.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자, 이제 가보자. 여러분들, 저 진짜 오늘 보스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힘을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구독 한 번씩. 가보자고. 아, 씨. 할 수 있다. 아, 잠시만. 흙이, 흙이 있지요. 없을 수가 없지요. 흙이. 좋고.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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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가보자. 가보자. 뭐야, 여기. 뭐야? 야, 여기 막 느낌이 이상한데, 여기? 뭔가 막 이상한 가루가 날려. 나무냐? 뭐야, 이건 또. 하얀색 사과. 야, 사과에 단물 빨간색이 다 빠져버렸는데? 뭐 이런 사과가 다 있냐? 방패 좀 껴주고. 가보자고. 입구 어디야? 문 어디야? 야, 문이 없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뭐야, 여기. 야씨. 뭐야, 여기. 야, 뭐, 아무, 아무것도 없냐, 여기? 저 상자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지금 못 열어요. 이거는 저기 여-, 열쇠가 있어야 돼. 에이씨, 썩은 사과라니. 뭐야, 곡괭이다. 야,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필요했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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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고. 야! 야, 방패도 있어. 미친. 나이스. 야! 오케이. 야, 템 파밍 좋고. 이 위에는 뭐가 있을지. 여기에 보스가 있는 것 같거든요. 가보자. 오! 야, 얘가 보스인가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똥스톤? 이 몬스, 뭐야? 가보자. 이 녀석. 어? 뭐야? 안 맞는데? 야, 활을, 화살을 안 맞아. 야, 이거 어찌 된 일이야, 이게? 어?
야, 튕겨냈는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 얘, 이거 뭐야? 이거 뭐, 어? 이거 어떻게 없애냐, 얘는? 어, 야, 한번 캐보자, 이거. 이건, 이건 뭐임? 야, 이거, 야, 얘 설마 칼로 가서 때려야 되냐? 아니지? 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야, 이게, 이게 활로 못 때린다고, 얘를? 야, 이거 맞냐? 이거 진짜 이거? 나 이러, 얘랑 싸우려고 활 준비해왔는데 이게 무용지물이네? 야, 씨. 일단 한번 가보자. 아니, 활이 안 맞는다고? 왜? 잠시만. <laughs> 잠시만. 내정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다. 활이 안 맞는다고? 자, 일단 여기까지 왔어. 너 일로 와. 고래 너 일로 와. 다 왔다. 야, 붙어. 야, 왕관 쓰고 있다, 얘. 이씨. 야, 검도 안 맞는데? 야, 얘, 아, 얘 어떻게 없애는 건데, 그래서? 이거 어찌 된 일이요? 어? 잠시만, <laughs> 잠시만. 어? 잠시만, 여러분들. 이러면은 검색 찬스를 쓸 수밖에 없어. 검색 들어가자. 야, 이거 뭐임? 야, 씨. 야, 야, 야. 천국 고래보스. 야, 이거 뭐야? 아니, 천국 고래보스 공략. 야, 이게, 야, 이게 안 된다고? 아니, 자, 볼게요. 자, 지금 저 찾고 있거든요. 아, 씨, 야, 다시 보여드릴게. 화면 캡처로. 그리고 마크 잠깐 끌게요. 예. 자, 보이시죠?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나와, 나와, 나와. 자, 이렇게 좀 있는데, 고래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제가 모르거든요? 아니, 난 얘가 활로 맞고 죽을 줄 알았어. 근데, 안 맞, 안 맞네? 얘 안 써져 있는데? 어딨냐? 오케이, 이걸로 하자. 자, 야, 뭐 이거에 잡는 데에 대한 그런 게 없는데? 뭐지? 야, 이거 뭐 한 사람이 없니? 큰일 났다. 이거 설마 내가 공략해서 깨야 된다는 그런 거니? <laughs> 미치겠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이씨, 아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에게, 네, 아까 그 돌상자에 뭐가 있어? 돌상자에 뭐가 있어? 고래보스. 얘 이름이 뭐지? 얘 이름 치면 나오, 나오지 않을까? 더, R, L, Air Whale King. 자, 오케이. 지금 나온다. 영상 한번 보자. 잡는 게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잡아. 빨리 보여줘. 방법을 알아야 된다고, 내가. 내가 방법을 알아야 잡는다고. 알겠어, 알겠어. 뭐, 맞네. 오케이. 여기 있고요. 자, 뭐 이상한 도구가 있는데?
So freaking angry. No, you know what? I'm going.
Wand.
I'm going flamethrower on him. Dude, come over here.
안 맞잖아.
Come over here.
안 맞, 안 맞는데?
Got flame. Oh, he's fire resistant.
야, 얘가 뭐가 이상한데? 야, 얘 뭐 모션이 있는데 따로?
All right, we're just gonna throw a bunch of ice shards onto him.
Gonna get fight
I think. I don't think. Wait. Oh.
안 맞는데?
I choose the dragon to fight him.
예.
That one works.
Wait. Two.
어쩌라고.
I see that.
어, 데미지 받는다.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아, 설마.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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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얘가 내려올 때 박, 때릴 수가 있는 건가? 아니, 돌상자는 지금 못 열어요.
or like some sort of coma.
쟤를 보스를 잡아야지만 돌상자가 열리는 형식이어가지고, 어.
Health. Prefer hard bosses over ones with a lot of health.
얘가 내려오면 내가 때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지?
Well, I mean, uh, um,
얘가 나를 공격할 때 내가 때려야 되나봐. 한번 해보자. 그냥 좀만 때려볼게요. 아, 뭐지? 근데 얘가 나를 안 때리는데? 일단 좀만 쳐보고 얘가 화나면은 나, 내려오겠지 뭐. 내려와봐라 임마. 나와 한번 싸우자고. 환상의 파티를 한번 즐겨보자. 좀 화나게 하면 내려오지 않을까? 내려와. 내려오라니까. 좀 때려보다가 이게 얘가 왜 난이도를 올려볼까? 난이도가 보통이거든? 어려움 한번 해보자. 이러면 내려오냐 얘? 드래곤이랑 똑같다고? 아, 드래곤도 활을 안 맞아? 근데 얘가 왜 안 오냐? 너 어떻게 된 거야? 야, 얘 왜 안 와 근데? 공략이. 근데 방금 영상에서는 얘가 때렸잖아 플레이어를. 근데 얘가 나를 안 때리는데? 봐봐, 안 때리잖아. 적대 몹인데 안 때려 나를. 이상한데? 한번 나갔다 와볼까? 이게 어찌된 일이야? 야, 너 왜 나 안 때리냐? 고래야? 난 너랑 싸우러 왔어. 야! 야, 이씨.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야, 나, 나 봤다. 싸울 거냐? 싸울 거냐고? 이거 어떻게 없애냐? 자, 그러면은 잠깐 크리에이티브를 켜서 맞나 안 맞나만 확인해보자. 어, 이것까지만 확인해보자. 어. 다른 건 모르겠고 때릴 수 있나만 좀 확인 좀 해보자. 아니, 아니, 얘가 때리질 않으면 어쩌라는 거야.
한번 때려볼게요. 버그인가 진짜? 안 맞아. 이게 뭐야 얘. 뭐지? 버그인가 진짜? <laughs> 아이씨. 아니 뭐야 얘. 아니, 너 왜 나 안 때려? 야, 이상한데? 잠시만요. 그러면은 좀만 더 찾아보자. 근데 얘가 나를 안 때려. 일단 무엇보다 이게 얘가 때려야지 내가 그때부터 얘를, 얘를 때릴 수 있는 것 같거든? 잠시만요. 천국 모드 끄고 캡처 바꿀게요. 봐봐. 이게 얘가
Ender Dragon though.
Launch me!
Transform!
뭐해 뭐해. 얘들 왜 모드를 쓰고 앉았어?
Transform! This is the stupidest thing we're gonna do. Then do you wanna do you or like some sort of online?
봐봐.
Now I this magic. Oh, you just have to get out of the way to right before he does it.
봐봐, 이렇게 내려올 때 내가 때릴 수 있는 것 같아 얘를. 근데 얘가 안 내려와.
Just before he just decides to crash down onto you.
날 안 때려. <laughs> 얘가 날 안 때려.
Justin, yeah, remind remember you cannot spam.
이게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날 안 때려.
Spamming is bad. I
다른 데 가보자. 이 사람 한번 가볼게요.
넘을 수 없는 벽은 언제든 마주치지.
빨리 광고 좀 사라져라.
한계는 한 단계일 뿐.
광고 좀 사라지라고. 빨리 저리 가.
오늘의 나를 멈추지 마. 나를 돌파.
아니면은 그 막 이상한 블럭 하나 있었잖아. 그게 약간 핵심적인 역할 아닐까?
오늘 회식 알지?
그게 아마 핵심일 수도 있거든요. 그게 괜히 있는 블럭이 아니란 말이지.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걸 내려올 때 내가 때릴 수 있어. 어.
Nothing going on here, little.
Where is my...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Anybody else want apple?
Boss.
자, 왔습니다.
Freak is allowed.
Where, where did you hop on?
왜 자꾸 근데 완드를 쓰네?
Oh, you're.
Dude, click on this.
이들 왜 완드를 쓰고 앉아있어?
Right click on the stone. Right click on the stone.
안 맞죠?
What does it do?
자, 안 맞습니다.
I don't know. I get, why did it? <laughs> Why did it teleport me down?
자, 그 다음 얘 행동을 봐야 되거든? 어, 뭐야?
Oh, is that what it does?
야, 저기 뭐가 있나 본데? 뭐야?
Oh, it's gone now.
That was weird.
왜 이렇게?
So I don't think I'm damaging this guy at all.
저걸 캐야지. 어?
Oh.
야, 그건가 보다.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Oh my goodness.
아, 야, 야, 야. 그러니까 이거를 캐면은 시작한 게 아닐까? 내 느낌이 말해주고 있어. 내 느낌이 그거 같아. 맞지? 맞다고 해줘. 곡괭이로 한번 캐볼게. 근데 안 캐지던데 아까 보니까. 안 캐져. 나갔다 들어오자. 아니, 이거를 캐야지 얘가 때리는 것 같은데 안, 안 캐지는데 근데? 이거 뭐 어떻게 캤냐 걔? 치트 썼냐? 크리에이티브로 깨보자. <laughs> 방법은 이거 하나다. 크리에이티브로 깨자. 뭔진 모르겠는데 약간 오류 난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류야. 억지로 한번 깨보자.
깨자. 오케이, 깼고. 이러면은 반응하냐 이제? 반응해줘. 나 깼어. 반응해줘. 반응해달라고. 이것까지 아니다? 그러면 버그다. 야, 진짜 아닌가봐. <laughs> 진짜 아닌가봐 이게. 아이, 미치겠네. 그러면은 얘가 이 녀석은 좀 버그인 것 같으니까 다른 데를 한번 찾아보자. 아, 미치겠네. 이게 왜 안 맞지? 아이고, 그러면은 여기 말고 어, 얘, 얘는 못 없애냐? 뭐 어떻게 없, 없앨 수 없어? 얘는 안 되니까 다른 데 있는 이 녀석 똑같은 애를 찾아보자. 거기 가서 잡을게요. 솔직히 버그니까 이거는 인정해야지. 여기 근처에 하나 더 있을 거거든 저게. 근데 만약 걔도 똑같이 이러면은 어, 얘 못 잡는 거냐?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근처에 좀 돌아봅시다. 킬 명령어? 아이, 뭐 쟤 그냥 놔둬. 어차피 나중에 뭐 되면은 잡을 수도 있잖아. 버그 풀리면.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자, 이쪽에 있을 건데 이쪽에 없니? 근데 진짜 천국이 넓긴 넓어요. 예, 땅은 없는데 이상하게 주변이 엄청 넓어. 자, 나와라. 어, 여기 내 집 근처네? 나 왜 돌아왔냐, 집 근처로. 나 회귀 본능 있는데 그게 제대로 적중했는데? <laughs> 이 미친. 어디야? 가보자. 이쪽에 신전 하나 있을 텐데. 아닌가? 아, 버그인가? 근데 만약에 그게 버그가 아니라면은 다른 보스들도 그렇다는 건데, 이게 그러면은 어, 어떡하냐, 나? 쟤 영원히 못 잡는 거야? 일단은 만약에 다른 애도 똑같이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냥 킬 명령어 써가지고 그냥 템 하나만 얻을게요. 버그 나가지고 이거 뭐 잡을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만약에 다른 애도 똑같이 그랬다면은 예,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냥 킬 한번 치고 저희 템만 먹고 빠지자고. 근데 어딨냐? 나 지금 이렇게 돌아왔는데 없는데? 나 저번에 돌았을 때는 엄청 많았는데 왜 이렇게 안 보여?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가보자고. 가봅시다. 만약에 여기 있는 놈도 똑같이 그렇다? 그러면은 어, 어쩔 수 없어. 죽여야 돼. 자, 안에, 안에 있는 템은 안 먹을게요. 뭐야, 넌 또. 저리 가. 가보자. 과연 버그였을지, 아니면은 이 모드 자체의 버그인지, 아니면 걔만 이상한 건지. 가보자고. 자, 너는 어떻게 반응할 거지? 일단 안 맞는 건 똑같고, 나한테 관심을 줘야 돼. 나를 때려야 돼. 나를 때리러 와. 자, 일단 구름 지팡이 써주고. 얘도, 얘도, 얘도 나 안 때리는데?
얘도 날 안 때리는데? 야, 관심이 없니? 버그니? 날 때리라고! 날 때려. 날 때리라고! 아, 모든 걸 다. 그래, 나 망했어. 얘가 날 안 때려. 안 때려. 얘가 날 안 때린다고. 야. 씨. 일단은 그러면 어쩔 수 없다. 그냥 얘는 킬 치고 내가 나중에 뭐 이거 뭐야 모드 끝나고 나서, 아니 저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찾아볼게요. 만약에 내 방법이 틀렸을 수도 있잖아. 음, 일단 정보가 지금 많이 없는 상태라서 지금 내가 찾아볼 순 없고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얘 죽입시다. 예, 킬 쳐야지 뭐 어떡하겠냐 그냥. 어떻게 근데 킬 치지? 그냥 뭐 주변에 있는 거 킬 치면 되냐? 킬 골뱅이 P로 해야 되냐? 어떻게 쳐야 되냐 이거 씨. 주변 몹 죽이기. 마크, 명령어, 주변 몹 죽이기. 내가 그 전체 죽이기는 알거든? 주변 몹 죽이기. 이러면은 그냥 콜뱅이 일해야 돼? 이러면 모든 엔-, entity가 죽는데? 주변 몹만 죽일 순 없냐? 골뱅이 P 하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이 죽는 거고, 가까운 플레이어 죽이기. 랜덤한 플레이어를 죽인다고? 이거 얘만 죽일 수는 없나요? 그냥 전체 다 죽여야 돼? 이러면 뭐 여기 월드에 있는 애가 다 뒤질 것 같은데 보스가? 어떡하냐? 어? 특정 몹 죽이는 거 있다. 바로 틀어보자. 자, 알려주세요 선생님.
죽습니다. 우리가 처음 방법으로 죽는 거죠.
플레이어.
즉 제가 들을 다 포함해요.
알겠어요. 플레이어잖아요.
소환을 하고 어, 그래서 양동이 또 플레이 안에는 저도 있죠.
알려주세요. 빨리 알려달라고.
그래서 저 자신도 포함이에요. 플레이를 포함해서 엔터키 어, 거미은 클리퍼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죠.
알겠어! 알려달라고.
지금 명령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등등요. 그러면은 어, 저, 자 이제 근데 그 골뱅이 다음에 바로 붙여서 대괄호로 묶여서 어,
야, 안 알려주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Entity. 얘 이름을 써야 된다는 소리네, 그럼. 저, 그대로 저거 쓰면 되냐? 되겠지? 한번 저거대로 한번 써보자고, 그럼. 아니, 나 어이가 없네, 참.
타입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
타입 부분에 이제 entity
알겠어, 알겠어. 가보자.
이름에 맞는
아이, 조용해, 이씨. 아이, 아이. 진짜, 이씨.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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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kill 한 다음에 골뱅이 이. 그 다음에 타입 한 다음에 엔터 튀었냐? 오케이. 대괄호 한 다음에 대괄호. 대괄호가 안 쳐지는데 미친? 뭔가? 오케이. 타입. 저 이름 쓰면 되지 이제. 그지? 자, 그 다음에 는 쓰고. 아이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참 힘들어 죽겠다. 는 저걸 그대로 써야 돼? 야, 이거 한 글자라도 틀리면은 안 죽냐? 쉼표 띄어쓰기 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더 R rail king 이러고 가로 닫고. 대괄호 필요 없어? 오케이, 알겠어. 타입도 필요 없어. 그냥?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돼? 그냥 이 정도만 써볼게요. 그럼 얘는 저거 뭐야. 오케이, 해보자. 미친. <laughs> 야, 근데 지금 다 죽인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쟤 보스 안 죽는데? 맞지? 야, 근데 내 템 어디 갔어? 큰일 났다. <laughs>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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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 템! 나 길 몰라! 어떡하냐? 나 망했어! 가보자. 야. 야. 야! 선생님들. 선생님들. 나 템 힘들게 모았다고. 아니, 맞냐? 쟤 보스 안 뒤져. 근데 보니까 안 뒤졌잖아, 아까. 야, 이 찾았다. 여기지? 맞는 것 같아. 어, 야, 보스 없는데? 야, 진짜 죽였나봄. 어.